자, 논술형 이 번 문제 풀이해 보겠습니다. 자, 조금은 복잡하게 쓰여져 있는데, 자, 이런 형태 문제들이 모의고사에서도 자주 출제되는 형태, 뭐 많이 봤을 법한 그런 모양이죠. 그쵸? 자, 그래서 자, 잘 공부해 두면은 뭐 모의고사에서도 뭐 많은 도움이 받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즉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돼. 생각을 해야 되고, 자, 시작을 어떻게 할지 모를 때는 어떻게 합니까? 그냥 직접 대입시켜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가 있어. 알겠지? 그래서 자, 너무 하나씩 하나씩 대입시켜 보는 것이 너무 좀 무섭, 무식한 방법이다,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어, 그렇게 함으로써 충분히 찾아낼 수 있는 전략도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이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에이엠이라고 하는 것이 약간 좀 복잡하게 돼 있어, 집합이. 그치? 자, A, B를 원소로 가질 것인데, A, B를 순서쌍을 원소로 가질 건데, 자, 다음과 같이 돼 있고요. A, B는 자연수입니다. 그쵸? 자, 근데 일단 일 번에서 얘기하는 것은 K가 짝수야, 짝수. K가 짝수니까 짝수야? 그럼 그냥 쓰지 말고 K를 일단 뭐 그냥 이엔 정도로 한번 봅시다. 당연히 여기서 n이라고 하는 것도 뭐 자연수가 되겠지. 자, K는 이엔이야, 이엔. 그러면 자, 이걸 다시 한번 써볼게요. 그럼 M이 삼의 K제곱이니까, 삼 케이제곱이니까 어, 이렇게 쓸까? 삼의 이의 A제곱이, 자, B분의, B분의, 자, 여기는 삼의 일단 K제곱 정도로 한번 써볼게. K제곱 정도로. 알겠지? 자, 근데 이렇게 썼는데 여기서 밑이 삼이고 얘도 밑이 삼인데 얘만 좀 이렇게 동떨어져 있기가 약간 좀 그렇잖아. 그치? 그러니까 모양을 약간 좀 옮겨보자. 자, 그러면 이렇게도 쓸 수 있을 거야. 자, 삼은 B는 삼의 이에이제곱 분의 삼의 K제곱이다로 쓸 수가 있고, 그러니까 얘는 다시 삼의 케이 마이너스 이에이제곱이다 라고 써주는 것이 가능해. 근데 얘가 뭐야? B가 자연수야. B가 자연수니까 아, 너는 당연히 일 이상이구나 라고 써줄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럼 얘가 일 이상인 거니까 어, 그러면 저기 사, 이 케이 마이너스 이에이라고 하는 녀석은 당연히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은 얘는 영 이상이에요, 영 이상. 그치? 그래야지만 여기가 일 이상이 될 수 있으니까. 그쵸? 자, 그러면 적당히 넘어가서 자, K가 있고 여기는 이에이가 이렇게 있는데, 자, K가 마침 뭐였냐면 이엔이야, 이엔. 짝수라고 했으니까. 그치? 그러면 우리는 이에이가 자, 이엔보다 작거나 같고 얘를 만족하는 A 값은 n 이하가 된다라고 쓸 수 있겠지. 그치? 그러면은 이때 잘 보세요. 자, m의 개수, 이걸 만족하는 순서상 A, B의 개수를 찾아주는 건데, 자, B는 일 이상이 되는 것이고, 그치? B, B가 일 이상이 된다고 봤을, 이것이 일 이상이 된다고 봤을 때 당연히 A는 n 이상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그치? 그럼 이걸 만족하는 A 개수, A는 자연수잖아? 그럼 일 이상이죠? 따라서 A의 개수는 몇 개야? A 개수는 당연히 n개가 된다, n개.
그치? 그럼 A가 n개가 되는데 A가 결정되면은 어차피 B가 자동적으로 결정이 되는 거죠. 그쵸? B가 단 하나씩 결정되기 때문에 이것은 A가 결정되면 B 역시 자동으로 결정된다. 오케이? 즉 A의 개수로서 판단해 주면 되고 A의 개수 몇 개야? n개야, n개. 그 n이 뭐냐? n은 여기서 다시 가야지. n은 이분의 k야, 이분의 k. 그래서 이것은 이분의 k개다라고 써주는 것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일 번 문제가 마무리됐고요. 자, 이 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자, 이것을 만족하는 세 자리 자연수 m의 개수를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세 자리 자연수 m이면 좀 m의 관점에서 생각하는 것이 좀 더 편할 것 같고, 그래서 저 식을 자, m은 자, 삼의 이 에이제곱 곱하기 b라는 형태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나서 자, 이걸 만족하는 순서상 a, b가 두 개가 된다고 했는데, 자, 그 두 개가 도대체 뭐야? 뭐 어떻게 하면 두 개가 되지? 잘 모르겠다. 그치? 그럴 때는 자, 하나씩 하나씩 집어넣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나씩 집어넣어 주는 것을 너무 노가다스럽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해야 돼. 과감하게. 알겠지? 자, 그래서 처음에 A에다가 일을 집어넣어 봤어. 그럼 B는 당연히 구 비가 되니까 이 값은 구의 배수가 되겠죠? 그럼 구의 배수는 너무나 또 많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해서 뭐 두 자릿수를 거쳐서 세 자릿수까지 어마어마하게 많게 이제 생길 것 같아. 일단 놔둡시다. 자, 그런 다음에 A에다가 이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이를 집어넣어 봤더니 B는 자, 팔십일 비가 되겠다. 그치? 그럼 팔십일의 배수가 되는데, 자, 팔십일, B에다가 일 집어넣어주면 팔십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백육십이도 만들어지겠고, 자, 이렇게 쭉 가게 되면은 뭐 얼마든지 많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이백사십삼도 쓰고, 자, 이렇게 쭉 가서 뭐 한 천 가까이 쓰게 되면은 얘가 뭐 팔백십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팔백구십일도 있을 수 있겠고, 또 팔십일을 더해주게 되니까 팔십일 더해주게 되면 얼마야? 뭐 구백칠십이 정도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세 자릿수를 넘어가니까 일단은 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알겠지? 자, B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아, 여기 B가 아니라 M이죠? M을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A에다가 또 삼을 집어넣어봐. 삼을 집어넣어주게 되면 그때 M의 값은, 자, 삼이 들어갔으니까 뭐가 됩니까? 삼의 육 제곱이 되죠? 자, 삼의 육 제곱은 칠백이십구 비가 될 것 같아. 그럼 이 값은 칠백이십구에다가 자, 결국 세 자릿수 넘어가죠. 그쵸? 자, 세 자릿수 넘어가니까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자, 우리는 이 A와 B의 개수가 두 개가 되길 원한다는 게 두 개가. 그치? A, B의 개수가 두 개가 되길 원해. 그럼 두 개가 되길 원하는 것이니까 결국은 뭐 이렇게 가면 되지 않을까?
자, 분명히 여기서도 A 값들이, A 값들이 쭉 구의 배수로서 생기게 되는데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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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뭐냐면 다 구의 배수야. 구의 배수. 그치? 그럼 얘네들이 구의 배수가 되는 것이니까, 자, 우리는, 우리는 저것이 두 개가 되도록 하는 A, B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M의 값이 뭐냐라고 한다면, 뭐 예를 들어서 백육십이가 여기도 있지만 여기도 백육십이가 있겠죠? 그쵸? 백육십이가 있겠지? 그러면은 M이 백육십이야. 그러면 에이엠이라고 하는 집합의 원소는, 자, A 값이 일이야. A 값이 일. 자, 일, B의 값이 생기겠죠? 그쵸? B의 값이 대략 얼마가 될 거냐면은 십하고 구, 칠, 팔, 십팔 정도가 될 것 같아. 그치? 자, 그러면은 요렇게도 쓸 수 있지만, 자, 이가 될 때도 뭐가 될 수 있습니까? 이, 그럼 여기서는 이가 들었으니까 B도 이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두 개가 생긴다는 얘기야. 두 개가. 그치? 아, 그런 거구나. 그러면은 이백사십삼이 될 때도 여기서 여기서 나타나니까 두 개. 자, 팔백십이 될 때도 여기서 여기서 두 개 나타나니까 되고, 자, 구백칠십이가 될 때도 두 개가 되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여기까지 찾아보면 이게 전체 몇 개인지를 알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렇게 해서 찾아보자면 백육십이부터 해가지고, 자, 백육십이 M의 값은, 자, 백육십이라고 하는 녀석이 아까처럼 팔십일 곱하기 얼마냐? 얘가 팔십일 곱하기 이였단 말이야. 그러면 이백사십삼은 팔십일 곱하기 삼이란 말이지. 자, 이런 식으로 쭉 가다 보면 제일 끝에 구백칠십이라고 하는 것은 팔십일 곱하기 얼마가 되느냐? 팔십일 곱하기 얼마? 뭐 대략 얼마가 됩니까? 그럼 여기가 열두 번을 곱, 십일을 곱해주지만 나오네. 그치? 그러면 십일을 곱해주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전체 음, 열한 개가 되겠구나. 이부터 시작하니까 열한 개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그치? 그래서 답을 열한 개를 딱 쓰게 되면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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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깝다. 그치? 감점이란 얘기지. 왜? 자, 분명 여기 뭐가 있어? 칠백이십구도 있잖아. 칠백이십구. 칠백이십구 같은 경우는 여기에도 칠백이십구가 존재합니다. 여기도 칠백이십구가 존재해. 그치? 자, 그러니까 칠백이십구를 선택해 주게 되면 총 이걸 만족하는 A, B의 개수 몇 개? 하나, 둘, 세 개가 생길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 하나를 빼야 되니까 우리는 열 개를 찾아주시는 게 정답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실수 없이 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나씩 써보는 것이 좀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좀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꼭 이 방법도 기억해 두세요.